애니메이션이 미래를 예언한다고 누가 믿을까요? 하지만 심슨 가족은 놀라운 정확도로 현실이 되어버린 장면들을 미리 보여줬습니다. 2003년에 등장한 영상통화, 수년 뒤 실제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를 맞춘 장면, 그리고 전쟁 뉴스 속 우크라이나 국기까지 시간이 흐른 뒤에서야 알게 됐습니다. 심슨은 단순한 만화가 아니라 현실의 뒷모습을 은근히 비춰온 작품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심슨 예언 중에서도 특히 화제를 모았던 두 가지 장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994년에 방영된 한 에피소드. 스프링필드 초등학교는 예산 부족으로 식재료 품질이 계속 떨어지고 있었고 급식 담당자 도리스는 빠듯한 비용 안에서 억지로 식단을 꾸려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리스가 들여온 식재료 박스에서 수상한 문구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Assorted horse parts, 말 그대로 말고기 부속품. 그녀는 아무 일 아니라는 듯 아이들 급식에 말고기를 몰래 섞기 시작합니다. 당시엔 단순한 블랙 코미디처럼 보였죠. 하지만 방송 후 약 20년 뒤 이 장면은 놀라운 현실과 맞닿게 됩니다. 2013년 유럽 전역을 뒤흔든 말고기 파문. 여러 국가의 슈퍼마켓과 유명 브랜드 제품에서 쇠고기로 표기된 식품에서 말고기 DNA가 대량 검출되었고 소비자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심슨은 이미 1994년 이 논란의 핵심을 한 장면으로 정확하게 잡아냈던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훨씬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심슨 가족 시즌2의 에피소드 4. 이 에피소드의 중심 갈등은 환경 오염입니다. 심슨 가족이 사는 스프링필드 근처에는 마을을 대표하는 핵발전소가 있습니다. 평소에도 안전 문제와 오염 문제가 계속 제기되던 장소였죠. 그러던 어느 날 바트가 마을 근처 강에서 낚시를 하다가 눈이 세 개 달린 물고기를 건져 올립니다. 언뜻 보기만 해도 정상적인 모습이 아니었죠. 마을 주민들은 즉시 충격에 빠지고 이 돌연변이 물고기의 원인은 발전소에서 흘러나온 오염 물질 때문이라는 의혹이 퍼집니다. 결국 발전소는 지역사회의 집중 비난을 받게 되죠. 당시엔 만화 특유의 과장된 풍자로 받아들여졌지만 이 장면은 훗날 현실과 겹치며 다시 주목받게 됩니다. 2011년 아르헨티나의 한 호수에서 실제로 세 개의 눈을 가진 송어가 발견된 겁니다. 지역 주민들은 인근 발전소에서 나오는 오염 가능성을 제기했고 전 세계가 깜짝 놀라 이 소식을 주목했습니다. 심슨 속 세 눈 달린 물고기 장면이 단순한 유머가 아니라 현실에서도 재현된 셈이었죠. 자, 그럼 이번에는 심슨 가족에서 가상화폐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다는 사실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인데요. 이 에피소드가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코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다음으로 밀고 있던 코인으로도 아주 유명하죠. 2020년 2월에 방영한 심슨 가족, 바로 프링크 코인의 에피소드인데요. 여기서 프링크 교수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하는데 그는 평소에 인정받지 못하는 천재 과학자입니다. 어느 날 프링크 교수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품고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하게 됩니다.
프링크 교수가 만든 가상화폐는 기존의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가상화폐가 빠르게 가치가 상승하면서 프링크 교수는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프링크 교수가 개발한 코인인데 이 교수가 개발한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과 너무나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죠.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그냥 재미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에피소드가 반영이 된 지 6개월 후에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이 등장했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에피소드에서 프링크 교수가 개발한 코인의 특징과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 시점이 너무나 맞아떨어진 거였죠. 심지어 에피소드에서 프링크 교수가 만든 암호화폐의 수식 중에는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이것과 같다라는 기호와 함께 SHA라는 글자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SH 사이에 IB만 넣으면 시바이누 코인의 이니셜인 쉬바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QED, 이 단어는 라틴어로 이것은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는 뜻이었죠. 그럼 옆에 256은 무슨 뜻일까요? 숫자 256에 대해서는 이 에피소드가 출시된 후 같은 연도 9월 이때 갑작스러운 고래 활동이 탐지가 되었습니다. 2560억 원의 시바이누를 매수한 것이 바로 그 동일한 시기였죠. 어쩌면 이 대형 고래가 심슨의 시바이누 예언을 믿고 거대한 매수 포지션에 진입한 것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 뉴스에서 한 캐릭터가 나와서 말을 하고 있는데 뭔가 익숙한 게 보이죠? 시바이누 이니셜인 쉬바가 나와 있고 예로부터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의 Easter egg, 즉 본인들만 알 수 있는 장난을 치는 게 관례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1초도 안 되는 아주 짧은 시간인데요. 심슨 가족의 제작진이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는 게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은 이걸 단순히 우연이라고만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프링크 교수의 암호화폐 성공 이야기가 그저 만화 속에 허황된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누군가가 시바이누 코인의 등장을 예고했던 걸까요? 그리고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엄청난 성장을 보여줬었습니다. 단 400만 원의 투자로 1조 원을 만든 사람이 나왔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상위 10대 암호화폐에 들어가는 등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죠. 이쯤 되면 질문은 하나로 좁혀집니다. 심슨 가족의 예언은 어디까지가 우연일까요? 심슨 가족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미래를 예고하고 있다는 음모론까지 등장할 정도였습니다. 심슨 가족이 예언한 사건들은 마치 세상의 이면을 들여다보고 미리 그려내는 것처럼 보이는데 단순히 예언이 아니라 무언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생각까지 들기도 했죠. 자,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고작 만화에 너무 몰입하는 거 아니야? 몇 번의 우연이 들어맞은 거겠지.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제껏 지금까지 심슨 에피소드가 맞춘 예언만 무려 300가지가 넘습니다. 그리고 심슨이 예언한 에피소드 중 현재 상황과 가장 일치하고 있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상화폐, 특히 NFT에 대해 이야기하는 스토리가 있는데 NFT는 암호화폐로 만들어진 카드죠. NFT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대단히 혁신적인 아이템이었습니다. 분산 원장 기술을 통해 발행한 이 NFT 크립토펑크 9998 모델은 카드 조각 한 장에 6,200억에 팔리기도 했었고요. 2021년 10월까지만 해도 NFT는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현재는 99% 하락한 거저주는 가격에 내놓아도 아무도 사지 않는 현실만 남아있게 되었죠. 그러나 심슨은 이러한 상황을 미리 예견이라도 한 듯이 2020년에 방영된 한 에피소드에서 NFT는 아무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정확히 몇 년이 흐른 지금은 그 예언대로 NFT의 가치가 많이 줄어들어 아무도 사지 않고 거래도 하지 않으며 시세가 94% 이상 폭락하게 되었죠. 게다가 비트코인의 가격은 노골적으로 무한대라고 표기한 이 장면. 이렇듯 심슨은 암호화폐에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예언을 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더 흥미로웠던 것은 리플과 시바이누 코인이 직접적으로 연결된 또 다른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심슨 가족 시즌 21 18번째 에피소드에서 어린이집으로 간 매기편의 한 장면입니다. 화면에서는 마지 심슨이 막내딸 매기를 들고 있고 뒤에 유치원 배경이 보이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뒤에 보이는 몇 개의 그림들을 주목해야 합니다. I love Ripple이라고 적힌 로고와 상승 중인 차트, 그리고 동양의 음양을 상징하는 태극 문양이 등장하는데 자세히 안 보면은 순식간에 지나갈 그림들이지만 천천히 보면 로고가 리플의 로고와 매우 흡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차트 또한 어린이집에서 TV 속에 이 차트를 보여줄 일이 없고 태극 문양은 미국 애니메이션에서 보기 드문 요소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고 리플이 아시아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표시하는 요소가 아니냐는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리플의 아시아 시장 점유율은 다른 대륙들을 통틀어도 매우 높은 상황이라 이러한 이야기가 과장 섞인 이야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심슨 제작진은 여태까지 특정 암호화폐에 대한 예언을 계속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리플과 시바이누 그리고 코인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왔는데요. 이것은 심슨 제작진이 개인 트위터에 올린 그림입니다. 대놓고 리플과 SEC와의 법정 공방을 묘사한 장면이죠. 왼쪽은 SEC 측 사람들이고 오른쪽은 리플 측 사람들입니다. 해당 그림은 약 3년 전에 게시된 것으로 현재 SEC와 리플 간의 법적 분쟁 관계가 맞아떨어지는 점에서 또 한 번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쯤 되니까 심슨의 예언을 보는 수많은 사람들은 심슨은 예언을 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미리 수작질을 하기 전에 에피소드 제작을 의뢰하였고 그에 따라 행동을 했을 뿐이다. 군중 심리를 자극하기 위해 자작극을 벌였을 뿐이지 모두 쇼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실 예언을 해서 맞췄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세력들이 미리 할 계획을 만화로 만들었다는 것이 오히려 더 신빙성 있어 보이는 말이긴 하지만 이런 건 솔직히 우리한테 별로 중요하지는 않죠. 중요한 건 과연 2025년에는 심슨이 어떤 예언을 했으며 그 예언으로 인해 우리는 어떠한 이득을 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인데 앞서 언급드렸듯 심슨은 세계 경제시장과 NFT, 비트코인의 가격 측정 등 돈과 관련된 예언을 여러 번 했고 그것들은 모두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2025년 올해에도 심슨은 예언의 에피소드를 그려내었죠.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심슨 에피소드의 미방영 에피소드인데 해당 영상을 클릭해서 재생하려고 하면 차단된 영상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부터 그 부분에 관해서는 계속 삐 처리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해당 영상을 그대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에피소드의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2024년에 트럼프의 재선을 예언한 심슨 에피소드의 이후를 다루는 에피소드인데, 트럼프는 재선을 하고 난 이후 미국 경제 체제를 살리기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그의 노력과는 달리 경제 체제의 위기와 인플레이션이 고조되죠. 트럼프는 이 위기를 탈출하고자 현물 자산과 상반되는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에 더욱 혈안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던 도중 트럼프의 적개심을 가지고 있던 어떤 해커 단체가 해킹을 통해 비트코인의 가격을 1달러까지 내리게 되는데요. 물론 현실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1달러까지 내려갈 가능성은 제로지만 실제로 바이비트가 얼마 전에 해킹을 당해서 가상화폐 시장 자체가 큰 타격을 입고 가격 자체가 쭉 내려간 일화가 있었죠. 이후에 미 정부는 긴급 대책회의를 통해 암호화폐의 보안을 담당하는 블록체인 기술을 강화하고 비트코인을 대체할 코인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코인은 엄청난 급등을 이루면서 미 경제를 다시금 살리는 발판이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은 심슨의 에피소드에서 다루는 이 코인이랑 매우 유사한 로고를 가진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현재 시점과 맞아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은 건 얼마 전 SEC의 바이낸스 소송 취하였는데요. 이 시점에 그 예언이 진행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이 코인도 블록체인 기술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는 코인이며 추후에 기술적으로도 수십만 퍼센트의 급등을 이룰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관측되고 있었죠. 이미 심슨의 예언에서는 바이비트 거래소가 해킹되어 비트코인이 타격을 입는 에피소드를 예언했고 미 정부가 공식적으로 밀어주는 코인이 있다는 것을 예언한 만큼 수많은 커뮤니티와 각종 매체에서는 이 코인이 그 예언에서 언급한 코인일 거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 단순히 만화의 장난 같은 요소를 넘어 수십 수백 배는 폭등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이 코인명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해당 영상을 유료방 업자 또는 광고업자들도 볼 수가 있고 제가 어렵게 찾은 이 정보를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판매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유할 수 있게끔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374-4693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꼭 정보라고 보내주셔야 문자 주신 번호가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고 해당 번호가 광고업자인지 스팸업자인지 그 여부가 확인이 됩니다. 확인이 다 끝난다면 최근 여러 매체들과 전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최소 2000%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이 코인의 종목명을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상승의 폭이 크다 보니 종목 받으신 분들은 위험하게 큰 액수로 투자하시지 마시고 소액 10만 원, 100만 원으로만 담아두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무리하게 큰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소액으로 큰 가능성을 노리는 전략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1000%만 상승해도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절대 만족 못하실 수익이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께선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직접 확인하고 검증된 정보만 전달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